다기능 용접기가 논가스 용접기, CO2, spool gun 알루미늄 용접, 그 다음에 아크, 일반 아크 용접, 이게 네 가지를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spool gun 용접부터 한번. 자, 알루미늄 몇 뭐, 예.
비드를 한번 봐보세요. spool gun 용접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, spool gun 용접은 레이저 용접으로 떼온 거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일단은 금액적인 그 기계 가격도 있고 하기 때문에 1.56T예요. 1.56T면은 사실 이렇게 두꺼운 건 아니에요. 사실은 두꺼운 건 아닌데 비드가 이 정도 나왔어요. 레이저 용접기에 비하면은 당연히 비드가 떨어져요. 비드가 떨어지지만은 spool gun으로 이 정도 지금 1.56T의 두께의 알루미늄 갖고 이렇게 떼우는 건 저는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고 뭐 기계가 이게 뭐 몇백만 원짜리, 뭐 천만 단위짜리도 아니고 이런 기계로 이렇게 spool gun으로 이렇게 떼울 수 있다는 게 진짜 대단한데요.
지금 이 spool gun을 이용해서 떼었는데, 이제 선택을 CO2로 해서, CO2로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예. 예.
바로 아크 했습니다.
자, 이번에 아크. 지금 한 개의 용접기에서 이런 기능이 다 나오는 겁니다. 오, 부드럽게 터치가 시작되네. 전류값을 조금만 낮춰야 될 것 같은데.
너무 세.
해보십시오.
지금 원래 일반 아크 용접기들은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전류값이 좀 낮으면 용접봉이 심하게 달라붙잖아요. 네. 근데 이거는 스타트가 부드럽게 잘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. 그게 사실 용접기가 좀 안 좋은 용접기들은 대부분 시작할 때 자꾸 달라붙어가지고. 아, 이게 진짜 좋네.
논가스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, 논가스 용접을 한번 또 보여주신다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가스가 지금 안 들어가는 거예요. 탄산가스가 안 들어간 상태에서 지금 용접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논가스 용접을 하는 거예요, 지금.
초보자들이 편하게 용접하실 때 아크하고 비슷하죠? 가공하면 기포가 없이 CO2처럼 빨리 얇은 걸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와이어가 얇기 때문에. 기포가 없습니다.
탄산가스 CO2 용접 같은 경우는 이물질이 있거나 아니면 바람이 불어서 가스가 좀 날아간다던가 그러면 이제 기포가 발생하거든요.
그렇습니다.
근데 네.
용접 비드는 조금 안 좋아 보이는 대신에 용접은 똑같이 완벽하게 되는 거예요, 이게.
일단 가스를 안 쓰니까 뭐 가스가 날아갈 일이 없으니까 뭐 바람 부는 데서 작업도 가능하고.
그렇습니다. 그리고 실내에서는 가스 갖고 가기 힘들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논가스를 쓰시는 거예요.
그렇죠. 그 탄산가스통을 또 메고 엘리베이터 없는 뭐 공사 현장 같은 경우, 그러니까 완공이 안 된 공사 현장에서는 가스통을 들고 다니기도 힘들고 무거우니까 그럴 때는 논가스로 용접을 하면 된다.
그렇죠. 얇고 가스가
아. 비드는 그렇게 훌륭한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그렇습니다.
기계 용접기가 지금 안 좋아서 비드가 나왔다기보단 진짜 용접을 잘 하시는 분들이 하면은, 예, 비드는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똑같죠, 그럼 비드. 아크 용접하고.
근데 저는 아직 용접 실력이 떨어져가지고, <laughs> 예, 저는 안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마지막에 사용한 게 논가스고요.
네.
그리고 지금 용접하기 전에 바로 전에 했던 기능이 CO2 탄산가스 용접을 한 거고, 그리고 아까 우리 그 알루미늄 1.56T짜리를 용접한 게 spool gun 용접이고, 그리고 우리 대표님께서 아까 아크 용접봉을 끼고 용접한 게 ARC라 갖고 아크 용접을 한 거고, 그렇게 된 거죠.
네. 알루미늄 용접하고. 예, 예.
그래서 이 한 개의 용접기로 네 가지의 용접을 할 수 있다. 다목적이다. 그리고 용접봉을 새 거를 5kg짜리 꼈을 때 총 중량이 28kg 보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용접봉이 없을 때 23kg, 그리고 용접봉 새 거 꼈을 때가 28kg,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